네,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제가 저기 아시아 태평양 자유동맹이라는 걸 만들어질 때 사실은 우리하고
내가 인터뷰를 할게. 내가 질문할게. 지금 방금 나하고 있죠? 자, 예, 홍문종 대표님, 예, 말로니 집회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청년들이 이 탄핵에 대해서 아, 여태까지 어, 탄핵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오신 분들이 일본, 대만, 홍콩, 귀한 마무트, 그러니까 신강 위구르 망명자예요.
태극기를 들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탄핵을 묶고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탄핵을 묶고 갈 일이 아니거든요.
일본에 계세요. 그래서 이제 또 이게 말하자면 인구가 천만 좀 넘는데 무려 삼백오십만 명이 수용소에 있고 장기 적수를 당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얘들이 수십 년 동안 예고 없이 핵실험을 신강지역에서 해가지고 무려
그래서 탄핵은 규명해야 될 일이고 또 탄핵한 사람들, 탄핵에 참여한 사람들은 응당히 에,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청년들이 모여서 그런 말씀들을 하신다고 그래서 너무 기쁘고 또 어, 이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대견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왔습니다.
예, 오늘 오셔서 마이크는 안 잡으시고 이렇게 이 경청만 하고 계시는데,
백오십만 명 정도가 방사능 오염으로 죽어갔는데
네.
사실은 지금 그 황교안발 이 사탄파 통합이라고 뭐 저희가
중국에서 나왔다는 소위 의사라는 자들이
예.
쓰는데, 이게 지금
네네.
방사능으로
어, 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죽어가나 그것을
아니면 무너질 것 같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황교안 대표는 한국당에서 자기 위치가 많이 흔들린다고 봐요.
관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그래서 그 흔들리는 자기 위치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그 바깥의 세력들을 좀 끌어들여서 자기 세력을 좀 공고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유승민과 뭘 이렇게 합쳐서 뭘 보수 연합한다는 거는 트로이 목마를 들이는 일이나 마찬가지고 자기 생명을 재촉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문에서 연설 좀 할 때 참 가슴에 와닿는 말이 있어요. 이분이 뭐라 그랬냐? 여기 한국 분들이 이렇게 시위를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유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라고 마무트가 얘기하더라고요. 우리는 참으로 그때 어, 그말 듣고서 우리가 아 이게 참 고개 겨운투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참 안 됐어요. 이분이 정치적인 경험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분이 자기 도와주러 전혀 오는 게 아니거든요.
삼 년, 만 삼 년 투쟁인데 고개 겨운투쟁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황교안 대표가 말하는 에, 자기 세력의 공고화도 실패할 수 있, 실패할 뿐만 아니라 보수 우파, 제가 말하는 건 사기 보수 우파는 물러가라는 거거든요.
그냥 올라온 김에 이제 마이크 넘기기 전에 제 말씀 사실 아까 이제 우리 박 대통령 얘기도 나오고 탄핵 얘기도 나왔지만 저는 좀 짓궂은 반문이에요.
결국은 한국당이 사기 우파 보수들에 의해서, 사기 탄핵한 사탄파들에 의해서 결국은 점령이 되고, 에, 우파 아닌 사기 우파, 우리, 우리가 말하는 위장 보수, 위장 보수, 이 사람들에 의해서 에, 한국당이 이렇게 점령이 되는 그런 결과가, 식민지가 되는 그런 결과가 초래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번 에, 총선에서는 진정한 의미의 보수들이 모여서 정치를 할 수밖에 없다.
거꾸로 묻고 싶습니다. 박근혜가 내게 뭐냐? 어떤 존재냐? 나아가서 탄핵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랑 우리가 거기서부터 문제를 근본적으로 파헤쳐봐야, 파헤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돌이켜보면 사드 배치 누가 했습니까?
나라를 제대로 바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국당에서도 진정한 의미의 이 사탄파와 같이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를 이끌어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개성공단 철수 누가 했습니까? 통진당 해산 누가 했습니까? 전교조 법외노조화 누가 했습니까? 민노총 탈퇴 자유화 누가 했습니까?
그 황교안 대표가 기자회견할 때는 우리 공화당과도 이야기를 한다.
이것이 그 양반의 죄입니다.
네.
정식적으로 지금 뭐 참여하라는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저 폭도들은 이것을 죄로 몰아서
아, 이 연락은 없었고요.
연락 없어요?
연쇄 살인범 시키고 비격살인을 하고 장기 구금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밑에 사람들을 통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자꾸 밑에서 무슨 이런저런 얘기하게 되면 국민들을 잘못하면은 국민들이 예, 그 호도될 수도 있고 또 속아 넘어갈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당당하게 우리 아젠다가 뭐다, 보수 우파 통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뭐다.
따라서 우리한테 주어지는 문제는 이 폭도 상태, 이 거짓이 팽행하는 폭도 상태를 눈 감을 거냐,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무역죄 낼 거냐, 그 선택밖에 없습니다.
저는 황교안 대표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래서 우리가 외치는 겁니다. 같이 해주세요.
나는 자기 저 탄핵에 찬성한 사람들, 나는 그 사람들과 같이 가겠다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나는 그 사람들하고 같이 못 가겠다 이렇게 하든지, 그나마 자기가 그 자기 정치 생명을 연장하는 유일한 방법이 그 방법이지.
나는 폭도가 구역질 남자! 구역질 남자! 이것은 그래서 박근혜라는 한 인물에 대한 탄핵이 아니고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도 넘어서서 이것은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 개인에 대한 탄핵입니다.
괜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다가 결국은 양쪽으로부터 다 그 버림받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될 것이다. 이미 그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에, 뭐 황교안 대표를 좀 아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또 뭐 기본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분이 지금 정치하는 것을 보니까 결국은 이 사람 저 사람으로부터 다 이렇게 차임을 받는, 그래서 결국은 정치판에서 고아가 돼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거다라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왜냐? 진실이 없으면, 진실이 폭도의 거짓에 의해서 억눌려 버리면 개인 존엄성이 깨지고 개인의 자유가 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폭도의 나라, 나치의 나라, 공산당의 나라로 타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공화당에서 이 통합 조건으로
예.
다행히, 다행히 미국의
탄핵 팔 적, 뭐 탄핵 오 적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게 유효한가요?
예.
그 공화당의 원칙이?
보수혁명이 거세게 불어서 그것이 드디어는 이 만악의 근원인 중국 공산당과 중국 인민해방군이 주도하는 중국 전체주의 반정부의 전쟁으로 터져나왔고 경제전쟁, 문명전쟁으로 터져나왔고 그것이 다행히 북한의 빗대를 날려버리는 결과로 모아지고 있고 그래서 드디어 북한 해방이 성큼성큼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 이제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물론 뭐 저희도 이제 공화당 안에서 뭐 이것에 관해서 이제 심각하게 토의를 안 해봤으니까, 왜냐하면 지금 보수 우파 통합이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뭐 얘기를 안 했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이게 탄핵을 못 막은 저희들, 탄핵을 막지 못했습니다. 국민에게 사과해야죠. 잘못했습니다. 저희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리고 탄핵한 놈들은 내가 무슨 저 태극기에 속아, 저 촛불에 속아서 그랬든지 제정신이 아니었든지 아니면 자기들의 그, 그 반기문과 함께 무슨 권력 욕심이 있었든지 뭐 그런 욕심이 있었는데 그런 잘못이 있었는데 정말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키고 나라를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뜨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정말 여러분들 제가 다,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대한민국을 넘어서 모든 아시아인의 자유에 관한 아시아 자유혁명에 관한 게임입니다. 자, 피켓은 드신 분은 피켓을 준비하고 만수는 만수를 준비하세요. 같이 만세 외쳐주세요.
용서하십시오 하는 사람들에게는 태극기 국민들에게 뭐, 저, 뭐, 묻고 그분들이 다시 나름대로 그 여의도에서 아니면 정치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는 열어두고 있다.
아시아 자유혁명 만세! 아시아 자유혁명 만세! 아시아 자유혁명 만세! 자, 이제 본론으로 우리 어, 이러한 마무리 선언에 저희들이 이게 일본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일본어
이렇게까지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사실 태극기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문제고요. 그리고 현재는 그 사람들이 아주 저 목을 빳빳이 세우고 내가
어,
실시간 정치연설
뭘 잘못했냐, 나 잘했다,
네,
번역가인 통역가인 와타나베 미카 선생의 통역에 의해서 들으시겠습니다.
난 뭐 탄핵한 거에 대해서 조금도 미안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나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따구 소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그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없는 거죠.
어,
그건 비단 뭐 다섯 명, 여섯 명이 아니라요.
어.
거기에 참석했던 육십삼 명, 이 사람들하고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皆 さんこんばんは。
그리고 그 박근혜 대통령 석방 관련해서 이제 문재인, 뭐 저는 대통령이라고 안
寒 い中お疲れ様 で した。
음, 네,
부릅니다. 예, 문재인과 대화하신 걸 갖고 이제 뭐 여러 말도 나오고 기대도 하고 하는데 두
네,
私は韓国
분이 만났어요? 딱 두 분만?
네.
にアジアの自由 で
그러니까 비서관도 없었고?
아, 이제 이렇게 몇 발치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뭐 우리 둘이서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는 게 들리, 아마 잘 안 들렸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韓国皆さんと連携すること を歌いに来ました。
예.
그러니까 딱, 딱 두 분만 말, 말씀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부-, 내가 제일 정말 놀란 게 책상 문제를
네네. 네.
私、理解で きない一つのことがありま す。
문재인이가 정말 박 대통령 책상을 넣어줬다고 그 워딩을 했습니까?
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런 말 나올지는.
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私は赤い政権のもと にさんじゅうねん生活したものなんで す。
에, 제가 뭐 이제 그림을 이렇게 맞춰보면 제가 그 전날 내가 문산 가도 되겠냐?
응.
그랬더니 문산 가도 되겠다.
그 어제
그리고
そこで私は
청와대, 청와대 의전팀에
예, 예.
自由というもの は受けたことはございません。
그래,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내가 가서 아무 말이나 해도 되겠냐?
예, 예, 그래도
해도 된다. 내가 할 얘기는 대통령에 관해서 밖에는 나는 할, 할, 할
뭐 뻔하죠, 뭐.
自由な国 に行っ
뻔,
말이 없다.
て
뻔하죠, 뭐.
그렇게
예.
自由の甘さ、自由
얘기했습니다. 근데 할 수 있다.
아,
の美味しさ
그래서
처음부터 박 대통령 말을 해도 된다는 거를 협의를 하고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を見 て、それ を受けて全 ての人 をいつこれを受ける
비서실에서 얘기를 했어요.
예.
の か、 それは私はこれから の運動の動きをしなきゃいけないと思いました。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문재인이 제가 얘기할 때 아마 홍문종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나 미리 생각, 생각을 하셨던 거 아닌가 혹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 준비를 했겠지. 예. 예.
근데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 근데 대화를 해보시면은 저게 갑자기 튀어나온 말인지 그래도 침착하게 이야기를 하는지 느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책상 얘기 꺼내는 거는 왜냐면 그때 황교안 대표가 책상 안 내줬다고 문제가 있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를 기억하니까 책상 얘기 꺼냈겠죠.
에, 그거는 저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한테 제가 부탁한 거 맞습니다.
しかし自由な国 の中で自 由な身 に
책상 문제.
책상 문제는 제가 그때 전병헌 수석한테
民主の制度の下で赤い政権
아, 아,
이게 대통령한테 넣어두라.
を応援する人々の考え方、私は到底
대통령께서 꼭 필요하다. 다리도 아프시고.
아, 아, 그게 이천십칠 년 칠월에 그래서 책상이
信じられないで す。
예.
들어왔다는 보도가 그런 거죠.
그래서 전병헌 의원이 대통령한테 말해서 그 대통령한테 말했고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한테 확인 안 했습니다만은 대통령이 넣어줬다는 얘기를 제가 전병헌 수석을 통해서 들었어요.
어. 네. 어, 어. 아, 아, 아.
그래서 제가 사실 알고 있던 거고 혹시 전병헌
아, 그런 거예요? 예.
アジア で皆さんは自由で幸せです。
수석이 그 당시 책상 문제를 홍문종이가 얘기했다는 거를 대통령께 문재인한테 얘기했다면
しかし
어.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아마 에, 그건 내가 해준 거다.
そう そういう自由 を求めて 人々はもっと多いなんです。
굉장히 억울해하더라고요.
어, 아, 책상 얘기 먼저 안 꺼내셨죠, 이번에 문재인 만났을 때. 그쪽에서 먼저 나온 얘기요?
예, 아니, 아니 제가 그랬어요.
예.
대통령이 굉장히 그 나이도 많으시고 여자분이시고 힘드시다.
어,
대통령 배려 좀 해달라. 제가 사실 문산 가가지고 대통령 사면 복권 얘기하기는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랬더니 바로 대뜸
です から
바로.
아, 책상
책상,
私たちはみ んなに神
넣어주고 병원도 내가 해주고
병원도.
様から我々に与えたその
굉장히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그거 내가 계속 배려하고 있는 겁니다.
아,
権利をみん
이렇게
어.
なで持たさないと、私たちの手からもこの自 由 が
그래서 느낌에는 석방을,
그래서 제가 이제 말을 이어서
失ってしまいます。
예.
아니 그래도 그 책상 넣어주고 그거 외에 또 대통령한테 배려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면 복권을 제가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어, 그, 그 표정으로 봐서는 봐서는 그렇게 에,
예. 표정으로, <laughs> 표정으로 봐서는.
北 朝鮮自由を求めてます。
반대하지 않는 것 같은 건데
어.
ウイグ ル、チベット、
에, 문재인 잘 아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음.
すべて の中国の人民自由
노무현은 의견이 다르면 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を
그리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뭐 이런 이런 게 노무현 방식이고, 이분 방식은 웃으면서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 너, 너무 안심하지 마라.
아. 아, 무슨 말 수가 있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일은 내가 안심하고 싶습니다.
예. 예, 아니 뭐 본인도 감옥 갈 텐데 미리 더 <laughs> 해줘야지.
네.
어, 저희 바깥에서는 뭐 저도 그때 홍문종 대표님 기사 보고 아 풀어주는 거구나 뭐, 그 문재인이가. 예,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때는, 그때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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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또 스케줄 있나요? 공화당 집회 마, 마무리 된 건가요, 오늘?
예, 이제 청와대로 갈 때 제가 왔는데요.
예.
아, 내일 저, 저, 저 청와대에서 문산 같은 대표들 모여서 식사를 하게 돼 있는데 제가 그 들어가서 할 얘기가 있었거든요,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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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저는 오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얘기는 이제 국회의원 다섯 명이 되면 국회의사당 내에 방을 줍니다.
예,
이게 말하자면 최소한 그 국회 저 구성 저 인원이 다섯 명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민중당하고 우리는 다섯 명이 안 되는 당이기 때문에 다섯 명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핑계 하나.
아, 그럴 수 없어. 어,
또 제가 지금 그 청와대를 통해서 뒤로 들은 얘기는 에, 저 황교안 대표가 공화당 오면 자기는 절대 안 간다, 뭐 그렇게 얘기했다는 얘기.
예, 예. 아, 아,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지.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우리 국회에서 여당 대표, 야당 대표 연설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조그만 당 대표도 연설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연설할 기회를 달라고 문희상 의장한테 얘기했죠.
예,
나도 국회의원 두 명밖에 안 되지만 당 대표니까 연설할 기회를 달라.
예, 예.
그랬더니 오히려 더불어민주당은 오케이인데 한국당, 한국당에서 뭐 난 황교안이 오케이를 안 하는지 어서 안 하는지 모르지만 거기서 오케이만 받아오면 해주겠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어요.
득도 황교안이. 어, 어. 아니, 근데 저 전련에 문상 갔던 대표들에게 당연히 문상의 상주로서 그걸 뺐다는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뭐 누가 반대했든.
그, 그, 예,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대통령한테 이거 뭐 격이 안 맞습니다.
아, 이건 완전 전례인데. 예. 음. 예.
대통령 이렇게 하면 뭐, 뭐 이게 어떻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얘기하는 사람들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예, 예, 예.
만약에 황교안 대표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역시 황교안 대표는 실수하는 거고 또 정치력이 없는 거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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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을 거예요, 황교안 정도.
예.
예, 그러고도 남을 사람입니다. 아. 아니, 오늘 홍문종 대표님, 우리 저 푸딱선 티비, 땅끄 TV, 우리 탄핵 무효를 주도하는 유튜버들입니다.
예.
예, 오늘 인터뷰.
충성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탄핵무효 이끌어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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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이왕 이제 변 대표님과 함께 계시니까 인간 변희재는 누굽니까?
예, 예. 예?
인간 변희재는 누굽니까?
인, 인간 변희재는 살아있는 폭탄이죠.
예. <laughs> 아, 예.
예. 걸리기만 하면 죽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변희재 대표와는 무조건 같이 가라.
예, 감사합니다.
변희재 대표 얘기는 무조건 맞는 얘기다.
예.
까불면 죽는다.
<laughs> 예.
아, 대표님, 대표님 한 가지만 더 질문할게요.
예, 예, 예.
앞으로 이제 그, 그 총선이 다가오면 우리 공화당이 할 일이 엄청나게 클 겁니다.
네. 네.
아마 수많은 정치 신인들 그리고 어, 자유한국당의 경선에 뭐 공천에서 떨어진 분들 수많은 분들 올 겁니다.
네네. 네. 네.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계십니까?
공천에서 떨어진 놈들은 안 받아요.
안 봐, 안 봐요.
<laughs> 아니 우리가 무슨 저 뭐 잔반 잔반 처리반입니까?
아니, 어, 예, 어떻게, 예, 예,
우리 더 안 받고, 아, 물론 이제 억울하게 예를 들어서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는데 뭐 황교안 대표나 뭐 하고 뭐 안 맞아서 그런 사람들은 저희가 뭐 받을 의사가 있습니다만은 이 자식들이 뭐 공천이나 받으려고 오는 놈들은 안 받고요.
예, 예, 예,
우리 저 변희재 대표 이런 분들을 오시면 저희가 잘 모셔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난국을 돌파해야 되는데 이런 검사가 필요해요.
예, 예, 예,
이런 이런 저 일, 일본식 표현해서 미안합니다. 이 사무라이가 필요한데 이분 아마 잘할 겁니다.
어, 아, 예.
그리고 보수 우파를 제대로 정립하는데 이제 아마 그렇게 될 텐데, 아니 실제로 앞으로 많이 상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분들 좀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 같이 이 난국을 어떻게 돌파해야 될까.
예, 예, 예,
사실은 좌파가요 지금 막 기울어져 있는 운동장 같지만 우리가 이렇게 살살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변희재 대표나 저희가 목숨 바쳐서 하겠다. 이거 죽기 살기로 해야 이게 가능한 것이죠.
예,
이 사람들 조국도 못 보셨어요? 잠깐이면 뭐 민도청 전교조 동원해가지고 수백만 명 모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니 문재인 이렇게 개판을 치고 있는데도 아직도 사십 몇 프로 지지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간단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저거 뭐 우리 변희재 저 대표도 있고 홍문종 대표도 있고 잘 되겠지. 잘 될긴 될 겁니다. 그러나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여기 저 돈도 많이 보내주시고 성원도 많이 보내주시고 모이라 그러면 빨리빨리 모이고 피켓 들고 이렇게 하셔야 문재인 끌어내려지는 겁니다.
아.
문재인 끌어내리는 게 왜 중요하냐. 나라가 바로 서는 거기 때문에. 나라 망, 망합니다. 문재인 끌어내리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미래 없습니다.
네.
예, 공평한, 공평한 차원에서 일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홍카콜라 유튜브 선전 부탁합니다. 딱 일 분.
아, 홍카콜라는 없고요.
<laughs>
아, 나폴레옹,
저 나, 나폴레옹.
나폴레옹, 아, 죄송합니다.
나폴레옹,
아, 예.
아,
아, 죄송합니다.
나폴레옹 티비. 아,
아니 제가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말들을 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나폴레옹 티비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얘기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루를 끝내면 혹시 미전했던 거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그런 걸 모아서 드리는데 그것도 많이 좀 봐주십시오.
예, 나폴레옹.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우리공화당 홍문종 공동당 대표이셨습니다.
예, 예, 충성, 충성. 예.
네.
감사합니다.
연, 연설하고.
오늘 인터뷰는 우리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고문님께서 직접, 직접 해 주셨습니다.
예.